아, 정말 진짜 이 책을 읽고 찐은, 어, 이분의 삶에 대해서 듣고 정말 찐은 뭐냐면은, 어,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반발심이 어, 생길 수가 없는 거죠. 자녀 교육에 올인을 하는 거는 정말 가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성적 따위로 <laughs> 그 시간의 가치를 측정할 수 없어요. 자, 이제부터 <laughs> 본격적으로 이 책에 나온 공부 잘하는 방법, 공부법, 예, 신박한 공부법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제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예, 어, 중졸 삼부자, 예, 요 책 보고, 아, 저는 사실, 어, 여기에 보면은 입시 전략, 그리고 공부하는 방법, 이런 거 되게 신박한 게 많아요. 왜냐면은 이분이 그냥 뭐, 그러니까 본인도 학원이나 과외 같은 걸 받아서 공부를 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어, 또 상황이 이제 막노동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다 보니까 굉장히 신선한 방법들을 가지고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본인 아이들도 어, 주로 자기계발서를 참고해서 어, 공부법을 어, 개발해내서 아이들에게 적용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성공적인 것들을 추려서 이 책에 다 담으신 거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런 꿀팁들, 방법들은 제가 이제 영상 뒤에 말씀드리고요. 아, 정말 진짜 이 책을 읽고 찐은, 어, 이분의 삶에 대해서 듣고 정말 찐은 뭐냐면은 이거예요. 제가 이 부분만 읽어드릴게요. 그 어떤 직업도 자식을 가르치는 것만큼 좋은 일은 없고, 그 어떤 대단한 일도 다정한 부모가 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으며, 그 어떤 위대한 성공도 자식으로부터 사랑받는 것만큼 가치 있는 인생은 없다. 부모만, 부모란 자식을 낳아서 몸만 기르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함께 길러주어야 한다. 이게 이제 이 노태권님이 쓰신 건데, 아, 여기에서 벌써 이분의, 어, 인생 핵심 가치, 예, 가족, 어, 이라는 것 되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참 그런 것 같아요. 이런 마음가짐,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자녀를 대하는 것과, 어, 그런 거 없이 <laughs> 어떤 한 면에서, 그러니까 나의 자랑이 되기를, 어, 내가 못했던 공부를 얘가 한을 좀 풀어주기를, 이런 마음으로 아이를 공부를 시키는 거랑은 천지 차이죠. 완전 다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분은 이제 기본적인 마인드가 어떠냐면 그 손웅정 님이랑 정말 똑같아요. 뭐냐면은 가르치려 하지 말고 함께 한다. 어, 함께. 그러니까 손웅정 님이 어, 아이들에게 굉장히 극한의, 어, 고통스러운 훈련을 정말 한마디로 소위 빡세게 시켰는데, 그게 가능했던 이유가 다 같이 했대요. 함께. 어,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반발심이, 어, 생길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마찬가지로, 어, 이분 같은 경우도 정말 진심으로 아이의 일단 제일 먼저 한 게 아이의 마음을 열었더라고요. 게임 중독에 빠져있고 막 아토피로 힘들고, 그리고 어 사실 어 엄마는 뭐 식당이라고 아빠는 막노동일 하고, 얘네들은 이 아들 두 명인데 정말 방치된 거죠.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상처도 있을 테고, 어 또 사춘기가 왔고 또 게임 중독에 빠져있는 상태이고 정말 최악의 상황인 거죠. 어 거기다가 기본 이제 공부를 어 아예 손을 놔버렸어요. 중학교 내내. 중학교 삼 년 동안 손을 놔버려서 대책이 없는 거죠. 이런 아이를 다시 공부를 시켜 서울대 입혀, 입, 어, 서울대를 보냈다. 이게 정말 드라마틱한 결과잖아요. 근데 이러한 결과가 있기까지 얼마나 얼마나 진심으로 최선을 다했는지가 책에 다 나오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 책들이 다 절판이에요. 절판. 어, 제발 재판매 해주세요. 게임 중독에 빠진 아이를 어떻게든 밖으로 어, 가게 하려고 같이 걸었다고 하더라고요. 운동을 같이 하고 그런 거를 막 되게 오랫동안 한 거예요. 네, 자녀 교육에 올인을 한 거죠. 올인. 완전 올인을 한 거죠. 저는 이게 참 자녀 교육에 올인을 하는 거는 정말 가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사실 올인하지 않는 거 제일 손쉬운 방법이 돈을 들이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사교육 아이들 맡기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싶은, 비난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그러나 팩트를 얘기를 하면은 돈 주고 학원 보내서 거기서 알아서 해주기를 바라는 게 하면서 무책임하, 무, 무책임하고 되게 편한 방법입니다. 얼마 전에 이렇게 들은 얘기인데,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황소 수학 있잖아요. 예, 그거 되게 하, 다니고 싶어 했다는 거예요. 친구가 거기 다니는데 되게 좋아 보였던 거야. 걔가 초등학교 육 학년 남자인데, 그래서 갑자기, 그래서 이제 이 집은 원래 엄마표 수학을 계속 하, 했던 집인데, 그래서 애가 막 열심히 갑자기 그 최상위 문제집 되게 어려운 거 사다 달라 그래가지고 <gasps> 막 풀더니 이제 학원에 뭐 입학 테스트를 합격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학원 다녔는데 정말 매일매일 너무 수학을 열심히 하는 거야. 이런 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아이가 주도적으로 아이가 원해서 사교육을 이용하는 거는 하나 문제될 거 없어요. 근데 제가 말하는 어, 사교육을 의존하는 엄마가 한 면에서 귀찮아서 아이를 사교육에 맡겨버리는 거, 이게 안 좋다는 거죠. 정말 아, 저는 자녀교육에 삼 년을 올인을 했었잖아요. 그 삼 년을 정말 저는 정말 후회를 하잖아요. 다시 생각해도 너무 잘했다. 정말 잘했다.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아이를 학원 안 보내고 막 몇 년 동안 엄마가 집에서 했는데 성적이 좋게 안 나오면 어떡하냐 이러는데, 우리 저희 아이들도 사실 뭐 성적이 엄청 어, 잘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그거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자녀 교육의 올인, 그러니까 아이의 관심사, 취향, 무엇을 원하는지 이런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거기에 관심을 하고 아이와 정말 많은 대화를 하고 시간을 보내고 이것들을, 이, 이거는 성적 따위로 <laughs> 그 시간의 가치를 측정할 수 없어요. 물론 제가 케리스 초등학교 이 학년 올라가면서 이제 잠수네 영어를 시작을 하면서 사실 그때는 이제 욕심이 있었죠. 아, 막 영어를 넘사벽으로 잘하게 되겠구나. 그런 게 있었죠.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책 육아를 이제 가, 책 육아를 해, 하고 또 책 육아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성적으로 결과가 나오는 걸 목표로 해서 하는 일이 아니구나. 이거는 자녀 교육의 목표는 성적이 아니구나. 어, 그러니까 정말 절감을 하게 되었어요. 점점 더 하면 할수록. 왜냐하면 아이를 더 알아가고 아이를 더 사랑하게 되거든요. 예, 자녀 교육에 올인을 하면은 그렇게 변해가더라고요. 예, 그리고 자녀 교육서를 또 많이 읽었고 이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일, 일이었죠. 그래서 지금은 예, 정말 아이의 뭐 성적이라든가 뭐 무슨 대학을 가고 말고 이게 중요하지 않을 정도가 된 거죠. <laughs> 그러니까 레벨 테스트나 이런 것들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된 거죠. 자, 이제부터 <laughs> 본격적으로 이 책에 나온 공부 잘하는 방법, 공부법, 예, 신박한 공부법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 이 책에서 제가 받은 인사이트도 있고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추려서 네 가지로 정했는데, 첫 번째는 호기심이더라고요. 호기심. 어, 여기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그 뭐 삼삼삼이라고 해서 문제집 있잖아요. 그러면 해답지를 뭐 서점에 놔두고 왔대. <laughs> 그러니까 해답지가 없는 거예요, 애초에. 그래서 아이가 문제를, 그 문제집을 세 번을 푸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 다 예를 들어 답이 칠십팔이야. 그러면 어 이거는 칠십팔이 맞아. 근데 예를 들어 세 번을 풀었는데 막 육십오 나왔다가 뭐 칠십팔 나왔다가 뭐 또 육십오가 나왔다. 이게 애매하잖아요. 그러면 애가 그 호기심 있잖아요. 이게 답이 정답이 뭐지? 밤에 잠을 못 잤다더라고. 우리 애들이 처음부터 그렇게 될 거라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요. 근데 어쨌든 이 호기심 있잖아요. 그러니까 답을 모를 때 사람이 되게 답답하고 호기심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삼삼삼 전략이라고 해서 아이의 호기심을 극도로 이제 자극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약간 황농문님, 예, 몰입 기반 학습과도 굉장히 연관인데, 어, 황농문님 같은 경우는 이제 학창시절 때 이렇게 했대요. 답지를 내 경쟁 상대로 생각을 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걸 보면은, 답지를 보면은 지는 거야, 답지한테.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기고 싶은 거야. 답지를 보지 않고 이 어려운 문제를 끝까지 푸는 거죠. 그래서 이 답지를 이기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아, 이게 답이야. 확실해. 딱 풀었을 때 이제 답지를 딱 보는 거죠. 맞잖아. 아, 그 쾌감, 희열.
그러니까 약간 이제 승부욕, 그러니까 게임을 하는 것처럼 예, 수학 공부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공부를 어, 하는 방법인데, 이건 이제 몰입 기반의 학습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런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 거는 입시, 그러니까 주입식 공부의 결과, 입시, 시험을 잘 보는 것도 되지만 동시에 예, 창의적인 인재, 그리고 정말 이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데도 어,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두 개 다 돼요. 일석이조예요. 그래서 제가 몰입, 몰입, 몰입. <laughs> 예. 어려운 문제 끝까지 붙들고 하기. 어, 이게 진짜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어, 막 문제집 많이 풀고 이런 거 진짜 의미 없어요. 그게 아니라 정말 아이가 자기 수준보다 조금 높아서 좀 힘든 문제를 끝까지 풀어내는 거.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동기예요. 그러니까 계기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공부를 내가 잘하고 싶다. 공부를 내가 잘 해야겠다. 해야만 하겠다. 이런 계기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이 어, 이 노태건 님이 그걸 진짜 잘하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공부를 전혀 안 했던 애가, 안 하던 애가 이제 막 이 년 만에 막 서울대 입학을 하고 이런 게 가능했던 이유는 이 동기가 완전, 이거는 억지로 막 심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막 뭐 이런 건 할 수 있잖아요. 왜, 아, 너 그러다가 어, 너 이렇게 공부를 안 하면 협박하자, 협박. 어, 나중에 어, 막 그, 그 뭐지, 설거지 하루 종일 서서 설거지 계속하고 돈도 엄청 조금 받아가지고 어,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laughs> 이런 협박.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애가 와닿지가 않아요. 어, 와닿지가 않아. 그리고 뭐 아이 입장에서 뭐 그 뭐라 그러지? 어, 돈을 못 버는 거에 대해서 너무 그거에 대해서 애가 와닿지가 않아요. 어, 엄청 가난한 경험을 해보지 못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가난함을 경험하게 하는 거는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저는 그래서 약간 일부러 조금 결핍을 허락을 하는 편이에요. 일부러. 저희는. 예. 물론 저희가 막 엄청 풍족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어, 뭐 예를 들어 옷, 옷을 사줘도 막 무조건 브랜드 엄청 좋은 거를 팍팍 사주지 않아요. 예. 근데 그런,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어쨌든 근데 요지는 뭐냐면은 정말 강력한 동기가 있어야지 공부를 잘할 수가 있어요. 어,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아이가 게임 중독에 빠져 있는 아이잖아요. 근데 무슨 어, 공부에 대한 동기가 생기겠어요? 없죠. 근데 사실 제일 좋은 동기는 공부 자체가 목적이 되는 거라고 또 이렇게 여기서 이야기도 하고, 이거는 이 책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게 공부가 수단이 되면요, 그러면은 만약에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도 굉장히 공허하겠죠. 근데 공부 자체가 목적이 되는 게 사실은 내적 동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뭔가 아까처럼 그 몰입을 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냈을 때 그 희열, 어, 그런 게, 그러니까 몰입의 즐거움이 사실은 공부 자체가 목적이 되는 거거든요. 아이가 그 공부 자체에서 공부로 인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경험을 하게 해주는 거? 예, 그럴 때 정말 진정한 내적 동기가 생기겠죠. 공부를 잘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그리고 동기를 만들어줄 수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 상상하는 거죠. 내가 되게 공부를 잘해서 어, 잘 했을 때의 모습을 이제 상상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뇌과학적인 건데 이제 뇌를 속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내가 정말 공부를 잘 하는 모습, 어, 좋은 성적을 받았을 때 모습, 이런 것들을 상상을 계속하면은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내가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막 각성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공부를 잘 하기 위한 어, 행동들을, 실천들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내 몸이 하게끔. 어, 그래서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하죠. 예, 그것도 동기를 어, 만들어주는데 도움이 되죠. 그래서 왜 뭐 이렇게 부자 되고 막 이렇게 성공하는 사람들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막 이렇게 원하는 뭐 엄청 멋진 집 이런 거 사진 같은 거 붙여놓고. <laughs> 그런 것처럼 예를 들어 이제 아이가 이제 서울대를 갈 거야 이런 거 하면 이제 서울대 사진을 이렇게 딱 책상 앞에 붙여놓고, 이런 이미지 트레이닝도 동기를 일으키는데 도움이 돼요. 근데 제 생각에 이, 이 아이들은 정말 동기가 그냥 아빠의 삶 자체가 동기 아니었을까요? 어, 일단 어, 내가 게임 중독이고 나는 지금 완전 성적이 바닥이고 근데 어떻게 뭐 공부를 잘할 수 해가지고 공부 지금 내가 좀 해서 뭐 될까 이런 생각이 안 들 수 있어. 왜냐면은 막노동꾼의 난독증에 <laughs> 나이도 많은 우리 아빠가 공부를 했더니 수능을 만점을 받았어. 그러니까 그런 아빠를 보면 나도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들었겠죠. 이보다 더 강력한 동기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엄마가 자기계발하라고, 엄마가 공부를 하라고, 엄마가 행복하라고, 엄마가 성공하라고. <laughs> 내가, 어, 어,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남달라지면 내 아이도 남달라집니다. 네. 그래서 엄마들 자기계발 진짜 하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